육십칠 세 나의 통장 잔고는 이제 바닥을 보인다. 이렇게 시작되다니 정말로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은퇴 후 가족들과의 소박한 일상을 꿈꿨는데 건강보험료 고지서 한 장이 그 꿈을 산산이 부수더군요. 딸 결혼식 준비, 건강검진에서의 재검 판정, 그리고 경비직 구직에서도 번번이 실패. 모두가 왜 이리 맘대로 되지 않는 걸까요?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가족들에게 짐이 될까봐 조바심만 더해지는 나날. 퇴직 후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지 당신도 함께 고민해 보시겠습니까? 숫자가 무섭더군요. 아침 햇살 속에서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베란다를 넘어온 빛이 발끝을 감싸는 것처럼 그저 따스했지만 그저 평온할 리가 없었습니다. 현관문 어딘가에서 아직 누군가의 기척이 남아 있더군요. 우편물이 두툼하게 쌓여 있었습니다. 고지서라는 단어가 눈앞을 가리는 순간 머릿속에선 그동안 계산해왔던 무수한 숫자들이 얼핏거렸죠. 그리고 그 숫자들이 덩어리진 불안으로 변해가는 걸 느꼈습니다. 설거지하는 아내에게서 시선을 피할 수 없더군요. 그녀가 고개를 돌리자 나는 얼른 고지서를 주워 옷 속에 숨겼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이미 숨겨진 불안이 가슴속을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혼란스럽기 그지없는 날들을 길 위에서 숨쉬는 공간을 찾으려 했던가 봅니다. 발걸음은 점점 더 무거워지며 하늘의 그늘이 길어지는 걸 보면서도 마음속 무거운 구름은 쉽사리 걷히지 않더군요. 식탁에 마주하며 아내의 배려가 담긴 음식을 마주하니 그날따라 무언가를 잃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묘한 감각을 삼키며 내뱉을 뻔했던 그 질문은 결국 목구멍에서 멈춰섰습니다. 병원에 가던 그날은 마치 또 다른 장벽을 넘는 일이었습니다. 차마 병원 문턱을 넘지 못하고 나 자신을 위로하려 애써야 했습니다. 다음에 있을 무엇이 더 두려운지 모른 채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가족들을 향한 마음은 여전히 따뜻하지만 그들의 기대를 저버릴까봐 마음 한 구석이 시리더군요. 머릿속엔 해결되지 않은 숫자들의 그림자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저 시간이 해결해 주겠거니 생각했죠.
끝없는 두려움 속에서도 다음날 해가 뜰 거란 걸 알지만 언제 이 어둠이 걷힐지 알 수 없기에 여전히 두렵습니다. 밝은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은퇴 첫날 손에 들린 신문이 낯설게 느껴졌죠. 매일이 분주했던 아침이었는데 갑자기 멈춘 시간이 오히려 부담스러웠던 겁니다. 우리 집 걱정 마시라던 자신감도 사라진 채 마치 아무것도 쥐지 못한 손처럼 느껴졌습니다. 느릿하게 아파트 게시판 앞에 서 있으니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죠. 손에는 이력서 한 장이 들려 있었고 그 작은 종이가 어찌나 무겁던지 경비 아저씨의 냉손은 상처가 됐고 한 발짝조차 내딛기 어려웠습니다. 기다리며 벽에 기대어 시계를 바라봤습니다. 초침 소리만 들리는데 왜 그리도 시계가 멈춘 것처럼 느껴졌던지 재검 판정이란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고 떨리는 손을 주머니에 숨겨봅니다. 딸아이 지영이가 묻습니다. 아빠, 무슨 일 있어요? 그 말이 마음속을 헤집어 놓더군요. 아무렇지 않은 척 해보려 했지만 괜찮다는 거짓말이 쉽게 나오질 않았습니다. 무거운 침묵만이 둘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머리가 지끈거려 누워 있었지만 눈은 감기질 않았죠. 구석에 놓인 국화를 바라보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딸의 눈빛이 떠오르고 그 안에 담긴 걱정이 더해져 마음은 더 무거워졌습니다. 병원 대기실은 침묵 속의 웅성거림입니다. 무언가를 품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는 더욱 작아졌습니다. 누구의 시선도 마주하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혼자라는 기분이 더 깊어졌습니다. 지영의 방 창밖에 비친 하늘이 낮게 깔렸습니다. 그녀의 눈에 비친 나는 더 이상 강하지 않더군요. 아무 대답 없이 창밖을 바라보는 그녀, 그 모습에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밤늦게 누운 자리에서 쉽사리 잠들지 못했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셔도 헛헛한 마음을 달랠 수 없더군요. 멈춘 시계처럼 아득한 하루 끝 휴대전화 알림음이 차갑게 울렸습니다. 또 하나의 길이 열릴 수 있을까요? 손끝이 무심코 떨리고 있더군요. 병원 대기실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재검 판정을 마주하기까지 몇 초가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숫자들이 눈앞을 가로막고 머릿속은 어지럽기만 했죠. 제가 언제부터 이렇게 약해졌는지 알 수 없었어요. 의사의 차분한 설명이 뒤따랐지만 그 어조에서는 숨길 수 없는 무거움이 느껴졌습니다.
커피잔을 내려놓은 손가락이 힘을 잃은 것처럼 가늘게 흔들렸습니다. 카페 구석, 부드러운 음악 소리가 흐르고 있던 그 자리에서 말이죠. 친구 만수는 내게 취미를 가지라며 권했지만 내 안의 공허함을 덮을 수 없었습니다. 바쁜 종업원의 눈짓을 피하고 싶었지만 이미 눈에 띄고 만 것이겠죠. 아무런 말 없이 웃어 보였습니다. 걸음을 옮겨서 집으로 돌아오니 방 안의 정적이 나를 감싸더군요. 딸 지영이 리모컨을 툭툭 두드리며 조용히 혼자 말했습니다. 아빠, 어디 안 좋아? 그 순간 갑자기 깊은 이불 속으로 숨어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영이 눈빛에 담긴 걱정은 이미 알고 있었던 터라 그저 티 안 내려고 애썼을 뿐입니다. 한밤중 잠도 들지 못하고 베란다에 서 있었습니다. 거리의 불빛이 방 안을 어렴풋이 비추다 내 얼굴에 드리워졌습니다. 추위에 몸을 움츠리다 강한 바람 속에서도 지영의 목소리가 떠올랐죠. 혼자가 아니야. 휴대전화 너머 지영의 단호한 음성이 나를 붙잡았습니다. 이젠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밖으로 나서니 걸음은 멈추지 않고 계속 이어졌습니다. 고요한 길거리, 차분히 흩날리는 거리의 불빛은 한층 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불빛 너머로 아내의 얼굴이 솟아올랐고 계속해서 내 머릿속을 건드렸습니다. 걱정 마, 함께야. 꼭 무언가에 덮인 듯한 안도감이 밀려들었지만 두 뒷목구멍에서 그 말을 꺼내기는 여전히 쉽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딸아이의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래 다정하게 웃고 있는 그 모습 속에서 이미 딸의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음속에는 말하지 못한 고마움이 가득했지만 한 번 더 고개를 저었습니다. 더 던질 수 있는 말이 무엇이 있을까 싶었죠. 순간 무겁던 숨소리가 희미하게 고요해졌습니다. 우리의 터널 끝 길어지는 그림자는 그리 낯설지 않은 것이었고 이 침묵 속에서 나는 무언가를 다짐했었습니다. 다시 걸음을 옮기며 새로운 시작은 이미 눈앞에 와 있는 듯 느껴졌습니다. 가슴 속 작은 떨림이 하루의 마무리를 더듬어 걸으며 울었습니다. 조용히 느끼는 안도감과 함께 미래를 바라보고 있었던 겁니다.
머리맡에 놓인 전화기의 빛이 깜빡였고 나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손가락을 움직였습니다. 수신함을 열어본 그 순간 닫힌 비상구를 향해 홀로 서 있는 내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깨달음이 스쳐갔습니다. 보이지 않던 길이 하나씩 열리는 듯한 느낌. 그래서 손에 든 그 편지 한 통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제야 마음이 차가워짐을 느꼈습니다. 거실의 조용함이 오히려 무겁게 다가왔죠. 아침 햇살이 창문 너머로 스며들며 고요한 공간을 채웠습니다. 평소 같으면 달갑지 않던 기운이었지만 오늘은 그 정적이 익숙해지더군요. 이 시간, 이 장소가 익숙하니 더욱 낯설었습니다. 지영의 목소리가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아버지, 함께 해봐요. 그 말이 순간마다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무심코 놓친 것들이 오늘따라 의미 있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창밖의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차에 오르기 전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병원으로 향하던 길은 조용했고 모든 게 서서히 변해가고 있음을 느꼈죠. 무심히 차창 밖을 바라보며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종종 스쳐가는 이미지들이 산란하게 머물렀습니다. 그곳에선 누구나 같은 고민과 싸우고 있겠죠. 걸음을 내디디며 많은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지나가던 바람조차 무겁지 않았습니다. 병원 복도의 냉기가 바로 앞에 닿았을 때 순간 잠시의 긴장감이 몰려왔습니다. 곧장 걷기 시작했습니다. 복도에 뻗어있는 길고도 반복되는 발자국 소리 속에서 나의 앞으로 다가올 하루를 생각했습니다. 그저 의사의 진료소까지 가는 길이라 여겼죠. 다들 각자 마음속 깊은 곳에 무언가를 품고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지금의 나라는 사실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차가운 바닥도 화이트보드에 적힌 숫자들도 모두 과거의 일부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어떤 순간엔 가볍게 웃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서서히 희미하게 올라왔습니다. 하나씩 은밀하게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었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아 있던 우리는 그런 소리에도 익숙해지기 시작했죠. 밥솥 뚜껑이 열리고 찌개 냄새가 식탁 위를 부드럽게 스쳐갔습니다. 지영의 눈빛이 작은 기대처럼 느껴지더군요. 그런 중에 우리에게도 다시 기회가 있어 라는 한마디가 입에서 자연스레 흘러나왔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는 가족들의 모습이 느껴지는 순간 그 말이 그냥 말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작은 긍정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벤치에 앉아있던 아침은 참으로 상쾌했습니다. 낯선 공원에서 익숙해 보이는 얼굴과 자연스레 이야기가 이어졌죠. 어르신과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건 우연이었지만 그저 그런 이야기로 끝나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나는 자연스럽게 건강보험의 혜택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게 됐습니다. 어느 순간 그분의 미소에서 어색함이 사라지는 걸 느꼈죠. 여기서 배운 것이 실수를 피할 수 있는 최선의 방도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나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스며드는 것이었습니다. 안방에 발을 들여놓았을 때 집안의 공기는 나름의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빛이 따뜻하게 실내를 가득 채우고 있었죠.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이 이젠 친숙한 풍경처럼 다가왔습니다. 이내 혼자일 수도 없는 우리가 있다는 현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살짝 문을 닫은 그 순간 희망이 다시 마음 깊은 곳에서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안도하는 마음의 느낌이 어렴풋이 자리 잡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다시 피어날 수 있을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영과 함께 걸어나갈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서로의 온기에 감싸여 약속한 작은 목표들이 하나씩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실타래가 풀려가는 그런 느낌이었죠. 이런 순간은 어쩌면 매일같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며 오늘 얼마나 더 나아갈 수 있을지 기대감도 들었습니다. 다음 장면으로 넘어갈 준비가 자연스레 되어 있었습니다. 문득 눈앞의 현실이 꾸준히 이어질 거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시의 어둠이 내려앉으며 머리가 복잡해졌죠. 이제 우리는 매일같이 도전해야 할 준비가 되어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건 여전히 놓칠 수 없는 일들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침엔 빛이, 저녁엔 어둠이 우리의 미세한 변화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지금의 이 순간은 사소해 보일지 모르나 다가오는 내일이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열어줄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부서진 손목시계가 멈춰 있었습니다. 평소엔 못 느꼈던 불편함이 갑자기 덮쳐왔죠. 고개를 들어보니 병원 대기실의 침묵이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주변엔 비슷한 얼굴들이 앉아 있었어요. 중년의 시간이 헛되이 흐르는 것 같은 느낌은 저만의 것이 아니었죠. 상식은 자신의 손에 쥐어진 건강보험 안내서를 바라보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병원 복도의 삭막함 속에 담겨있는 작고 확실한 위안이랄까요.
그의 소곤거림에 옆자리 사람들은 작은 안도의 마음을 품었습니다. 상식의 목덜미에 스친 바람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병원을 나설 때 이미 마음속엔 여러 생각이 얽혀들어 있었죠. 그 복잡한 마음을 잠시 내려놓기 위해 공원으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공원에선 아침 운동하는 사람들의 활기가 느껴졌죠. 그들을 바라보며 상식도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조깅화를 다시 묶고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움직이는 리듬 속에서 생생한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에너지가 그동안의 침묵을 깨워줄 것 같았습니다. 후드티를 당겨 입으며 상식은 자연스럽게 딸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녁의 공기는 약간 싸늘했죠. 딸 지영의 집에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가 환영하듯 맞아줬습니다. 린넨 소파 위엔 오랜만에 둘이 앉았습니다. 지영이 건넨 담요를 덮으며 다추운 날씨를 잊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지영의 차 한 잔과 다정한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그 대화 속에서 다가올 날들에 대한 새로운 계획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변화는 이렇게 소홀한 일상 속에서 시작되더군요. 작은 정원에서 들려오는 바람 소리가 귀에 맴돌았습니다. 상식은 텃밭에 가꾼 작은 싹들을 바라보며 시간의 흐름을 지켜봤죠. 손끝에 닿는 흙의 감촉이 삶의 리듬처럼 느껴졌죠. 생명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작은 식물들의 생장을 보며 상식도 희망을 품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시작된 모든 것이 미래를 약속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그 순간 그의 마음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새벽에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시며 골목길을 걸었습니다. 가로등 불빛은 여전히 맑고 선명했죠. 천천히 걸음을 옮길 때마다 어디론가 향하는 발걸음이었습니다. 반짝이는 새벽 하늘을 보며 그의 마음속 중심은 조금씩 흔들렸습니다. 동이 트지 않은 하늘 아래에서 여러 감정들이 소용돌이쳤습니다. 길가의 나무들이 흔들리며 자연의 시간을 알려주었죠. 그리고 그의 마음도 차분히 동화됐습니다. 이런 걸음걸이는 새로운 시작을 열어주는 예고였던 겁니다. 집에 돌아와 공기를 느끼며 숨을 고르기 시작했죠. 익숙한 방 안의 정적이 깨질 것 같았습니다.
삶의 루틴이 지겨웠다면 누구보다도 자각할 수 있더군요. 그동안 놓치고 지나왔던 것들이 희미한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집안에 놓인 소품들은 그저 꾸밈없는 일상의 일부였습니다. 혼자만의 공간이라 생각했던 방에 가족의 온기와 함께하는 그림자가 드리워졌죠. 아무렇지 않게 지금까지 지나온 모든 것이 전혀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물잔의 물결이 가볍게 움직였습니다. 손에 닿은 찻잔의 온기가 사라지기 전에 상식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내가 더 잘할 수 있어라고 내뱉었죠. 목소리가 더 이상 외롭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지영의 눈길이 슬쩍 머물렀습니다. 두 사람의 마음이 고요히 교감하고 있었죠. 시간이 더 흐르기 전에 이 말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새로운 계획을 하고 있음 비셋. 늦은 밤, 창밖의 움직임이 멈추지 않는 거리처럼 보였습니다. 그저 방 안의 어둠 속에 갇혀있는 듯한 기분이었죠. 하지만 이곳에서 머물러 있어도 괜찮았다. 비록 불안은 여전히 남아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무언가 놓치고 있다는 불안감이 그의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 불안이 생각을 이어가기 전에 발걸음이 불현듯 문으로 향했습니다. 여전히 풀리지 않은 물음표가 남았습니다.